아랍에미리트 두바이의 라시드 항구. 이슬람 금식 생활 라마단이 끝날 무렵이면 전 세계에서 온 유람선 관광객들로 북적이던 곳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갈 곳도 없고 승객도 없는 빈 유람선들만 정박해 있습니다. 탑승객들은 지난 3월 배에서 내리자마자 비행기를 타고 떠났고 일부 승무원만 남아 있습니다.
We didn't allow any of the passenger or the crew to disembark before they did the test and prepare the schedule for their flight to go back home.
이 항구 인근에 있는 두바이 금시장. 세계적인 관광 명소지만 지금은 사실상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업체들은 관광객 대신 현지인을 상대로 한 마케팅 전략에 고심하는 처지입니다.
And this situation has helped us come so much closer to our local market. We created campaigns specifically for them, delivering to their doorstep, contactless deliveries.
라마단이 끝난 것을 기념하는 이드 알 피트르 연휴는 이슬람 상권의 최대 대목이지만 올해는 매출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중동 최대 쇼핑몰 두바이몰도 마찬가지입니다. 3주 이상 문을 닫았다가 라마단 기간 다시 영업을 시작했지만 입장 인원은 엄격히 제한되고 있습니다.
On a des technologies à contrôler le nombre des gens qui entrent et on a des rapports chaque heure. À chaque heure, on a des rapports, comme ça on contrôle pas seulement à la fin de la journée, mais à chaque heure.
게다가 라마단 기간 코로나19 확진자가 늘어난 점도 우려를 키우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의 하루 신규 확진자 수는 라마단 전 500여 명에서 지금은 900여 명으로 늘었고 사우디아라비아와 카타르는 확산세가 더 심각합니다. 아랍에미리트 정부는 이에 따라 야간 통행금지 시간을 다시 늘리는 등 통제를 강화하고 있지만 이로 인해 외국인 노동자들의 생활은 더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의 한 도심 주차장. 여기는 평소에는 차를 댈 곳을 찾기가 힘든 곳입니다. 하지만 코로나19로 모든 사무실들이 문을 닫으면서 지금은 평일 오전인데도 주차장이 이렇게 텅 비어 있습니다. 세차 일을 하고 있는 이 인도 노동자는 아랍에미리트 생활 15년 만에 처음 겪는 상황이라고 말합니다.
Before 22 cars. Now nobody is coming, only 6 cars. Yeah, there is in the Al Quoz camp, Sonapur, in camp, they will get the corona. This construction company, labor company.
코로나19로 건설 공사가 중단되고 서비스 업체 등도 문을 닫으면서 아랍에미리트에서 일하는 인도와 파키스탄 노동자들 가운데 수십만 명이 일자리를 잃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생계가 막막한 저임금 노동자들은 자선단체가 제공하는 식사 등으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들은 한 방에 많게는 8명씩 밀집된 생활을 하다 보니 집단 감염에 취약한 상황. 사우디에서는 하루 감염자의 65%가 외국인 노동자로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두바이 경찰은 이에 따라 열화상 카메라가 달린 헬멧 등을 통해 노동자들의 체온을 계속 확인하고 있습니다. 인도와 파키스탄 정부도 상황 악화를 우려해 자국 노동자들을 귀국시키기 시작했습니다.
Stuck here, some had lost their jobs. We have pregnant ladies, we have several elderly people, and we have people who had medical problems.
하지만 귀국을 신청한 인도와 파키스탄 노동자 26만 명을 단기간에 귀국시키기란 어려운 상황. 코로나19가 빨리 종식되지 않으면 대량 실직에 집단 감염이 겹쳐 사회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두바이에서 전해드렸습니다.